안녕하세요. 피터팬입니다. 여기 안양천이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거든요. 와, 정말 로또입니다. 로또. 안양천에 이렇게 로또 땅이 있었다는 게 저 바로 위에 마사토 길이거든요. 정말 등잔 밑이 어두운 것도 있지만 정말 앞만 보고 걸어, 걸었는지 <laughs> 아니 발밑에 바로 이렇게 쫙 깔린 흙길을 아, 왜 이제 또 찾았을까요? 와우, 어마어마하죠. 여기 이제 뭘 하시려는지 지금 손으로 다 수작업으로 예, 이렇게 잘 해놨는데 뭘 심을까 너무 궁금하네요. 어, 대신 이렇게 흙길이 이렇게 짜잔. 사실은 저기 여기 흙 작업하는 거는 제가 봤었거든요. 근데 바로 이 밑에 길까지 못 본 거야 제가. 아, 참 진짜 또 느낍니다. 안 가본 길도 좀 가봐라. 어? 좀 다니라 하면서. <laughs> 지금 이 일 층 길이 너무 좋아요. 아, 이 감탄. 부드럽고 보송보송하고 큰 돌만 조심하면 전혀 발에 무리가 없어요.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편안하고, 아, 이 초보 어, 맨발러 님들이 오셔가지고 마음껏 좀 밟아줘야 되는데 이 길을. 아, 자, 여기 안양천입니다. 안양천 철산동 가산 디지털 단지, 예, 그쪽에 있어요. 지금 철산 쪽으로 좀 거의 다 가거든요. 제가 구일역 쪽에서 계속 아랫길로 걸어왔는데, 아, 정말 이 층, 이 층보다 훨씬 좋습니다. 아, 지압하시려면 이 층 가셔도 되고요. 아, 발이 아프시거나 초보 맨발러 분들은 아, 일 층에서 놀면 좋습니다. 아, 부드러워, 부드러워. 너무 좋아. 아, 오늘 뭐 막 발바닥 진짜 호강하네요. 이 거의 모래 수준이거든요. 아예 어두워서 잘 안 보여. 에휴, 모래, 모래, 모래. 이 층에는 이렇게 흙이 없고 딱딱하고, 예, 자, 작은 돌들이 많아요. 이렇게 긁어서 흙 모으기가 어려울 정도로 흙은 그다지 많지 않아요. 이 층에. 일 층 내려오니까 이렇게 보드라운 흙들이 쫙 깔려져 있는 게, 이야, 오늘 로또, 오늘 로또 몇 개 탄 거야? 오, 어마어마하죠. 와, 저기서 계속 걸어왔어요. 쫙.
<laughs> 저 이 층에는 좀 비가 오거나 아니면 어, 눈이 오면은 좀 미끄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여기는 흙이 많아서 눈이 와도 미끄러울려나 그래도? <laughs> 아, 왠지 일 층이 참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. 지금 밟아보니까. 아, 여기는 잔디밭인데요. 잔디도 엄청 넓어요. 제가 잔디는 한번 밟아봤거든요. 아니 잔디 밟으면서 왜 여기 옆에 흙길 못 봤냐고. 아이고 참. 아, 근데 여기 가, 저 이 층에서 이 잔디밭은 자주 봤는데, 아, 애완견들이 좀 오줌을 <laughs> 좀 잘 싸요. 잘 싸고. 그래서 걷고 싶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아, 참. 아, 근데 지금 가을에는 츠츠무시를 조심해야 돼서 이렇게 잔디밭에서 어, 워싱하는 거는 비추입니다. 예, 어르신들도 잔디밭은 조심해라고 하시더라고요. 예, 어른 말은 잘 들어야 돼요. 아, 이 흙 보니까 완전 너무 좋아. <laughs> 이 흙 자체가 제가 철학은 잘 알지 못하지만 오행이 있잖아요. 그 오행 중에 이 흙이 이 중간 역할을 합니다. 예, 과하지도 않고 어, 모자라지도 않고 뭐 이런 이 중, 중간 딱 중간 역할을 합니다. 아, 그래서 더 흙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제 생각입니다. 아, 어두워서 잘 안 보여. 어, 벌써 다 왔어요. <laughs> 아, 오늘 황금 로또 밭을 쫙 걸어봤습니다. 오늘 기분 완전 짱이다. 어제 대모산 갔다 오고 완전 행운이 팡팡 쏟아지네요. 사람 아무도 없다. 그래도 안 무서워요. 아, 좋아라. 어, 또 이렇게 사람들 시선 받는 거 뭐 별로 신경 안 쓰지만 오히려 시선 안 받는 게 그래도 좋죠. <laughs> 아우, 촉촉 촉촉.
자, 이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저 바로 앞에 수도가 있거든요. 앉아서는 아니고 서서 발을 올려서 씻어야 돼요. 그래도 그게 어디예요? 있다는 게. 예, 집에 가는 길에 이 수도가가 있다는 것도 정말 행운이에요. 아, 여기는 야자 매트 깔아놨네. 근데 야자 매트 느낌도 좋긴 좋아요. 뭐 접지는 안 되겠지만 야자 매트도 물에 젖으면은 접지가 된대요. 예, 건조한 건 안 되고. 아, 그래도 어, 여기 처음 와봤으니까 아, 걸어봐줘야지. 접지가 되든가 안 되든가. 아, 이, 뭔지 모르겠지만 이쁜 거 많이 심어놨어. 아, 끝이네. 여러분, 안양천 좋지요? 아, 혹시 근처 역에 오실 길 있으시면 살짝 건너와서 힐링하고 가세요. 아이, 좋아. 감사합니다. 아야.